방송이 아예 남질 않더라고요. 어, 뭐야. 하던 세팅이신지 재확인. 혹시 암급이, 어, 저희 암급이신 분 없죠? 나이스. 아, 예. 그러고 보니 소서랑 서머너 둘 다 여기 라카이서스 깡패 아니야? 오호호호호호호. 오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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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 마주칠 뻔했어. 오, 오, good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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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 카운터 깜빡하고 있었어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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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와, 점화랑 서머너 같이 있어서 그런가? <laughs> 뭐 이렇게 밀리는 속도가 빠르지? 내 캐릭으로는 이 속도 안 나왔던 것 같은데. 아이고, 걸렸다, 저분. 와, 진짜 빠르다. 진짜 빠르다. <laughs> 이 속도가 나오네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아이씨. 아, 나 머리 아파. <laughs> 그거 맞냐고. <laughs> 아, 근데 진짜 엄청난미인 머리 아프네, 나. 예뻐서 그렇다고요? 그거 맞나요? 아이씨, 나 저런 커마 너무 오랜만에 봐서 지금 좀 충격이야. 아, <laughs> 아, 저희는 사인이라서 무조건 나오는데요. <laughs> 아, 크게라도, 아. 빡세게 서포트해서 아크라시아를 지킵시다. 아싸. 카운터 쳤다. 카운터 붙여서 화내는 거야? 카운터도 저기 가족사진 엠브이피에 들어버리자. 절대 카운터 내가 다쳐. 이걸 고마워해야 되나? <laughs> 열심히 딜러 오십시오. <laughs> 열심히 supporting 하겠습니다. 어! 안 돼! 어, 아니다, 아니다. 소서님이 쳤다, 소서님이 쳤다. 과연? <laughs> 저희 기도하지 마세요. <laughs> 나 지켰다. <laughs> 휴. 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, 웃겨. 무력이 조금 애매할 것 같긴 하다. <laughs> 이쪽이 안 되네? <laughs> 어. 오.
어, 와! 와, 이씨. 놀래라. <laughs> 저기. 아, 재밌었습니다. 하얀겔의 평화는 지켜진 거겠지? <laughs> 아, 오늘 서머너님 <laughs> 커마 진짜 강렬하네.